안녕하세요, 에이트입니다. 여러분, 최근에 출시한 갤럭시 Z 폴드 쓰리, 여기에 최초로 S펜이 들어갔죠. 처음 폴드가 나왔을 때부터 이 S펜이 왜 안 들어가냐, 이런 큰 화면에 S펜이 없는 건 낭비다, 뭐 이런 식의 평가가 있었는데 드디어 들어갔습니다. 아마도 이 ultra thin glass, 이 내구성 때문에 S펜이 그동안 안 들어갔던 거겠죠. 그래서 이 폴더블 시리즈 최초로 S펜이 들어간 만큼 이 S펜을 사용했을 때 어떤 사용성이 있는지, 갤럭시 태블릿에 들어가는 S펜이랑은 어떤 차이가 있는지, 그리고 사전 예약으로 받은 이 S펜을 수납할 수 있는 폴드 S펜 커버의 사용성은 어땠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바로 갈게요. 먼저 첫 번째로 디자인부터 좀 살펴볼게요. 지금 왼쪽에 있는 게 폴드 쓰리에 들어간 S펜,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게 일반적인 갤럭시 탭 S 시리즈에 들어간 S펜입니다. 일단 한눈에 봐도 길이 차이가 좀 느껴지죠. 일반 S펜은 대략 십사 점 오 센티미터 정도, 폴드 쓰리에 들어간 S펜의 경우에는 십삼 점 삼 센티미터입니다. 대략 일 점 이 센티미터 정도의 차이가 있네요. 저는 약간 짧아져서 한 손에 안 잡히면 어떡하지 라고 생각했는데 그럴 걱정은 전혀 할 필요 없이 충분히 여유가 남습니다. 두께의 경우에도 기존의 S펜과 거의 유사한 정도이기 때문에 그립감도 상당히 비슷해요. 이렇게 평평한 쪽을 기준으로 했을 때 태블릿 S펜의 경우에는 칠 점 육 센티미터 정도, 폴드 시리즈의 S펜의 경우에는 한 거의 유사한 정도로 나오네요. 이 정도면은 차이가 거의 없다라고 봐도 무방할 것 같아요. 그런데 달라진 점은 바로 버튼의 위치가 있습니다. 일반 S펜의 경우에는 이 버튼의 위치가 좀 둥그런 부분에 위치해 있었는데 이번 폴드 시리즈의 S펜의 경우에는 여기 평평한 쪽, 이쪽에 엄지 버튼이 들어갔습니다. 이 버튼의 위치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이 엄지가 평평한 쪽에 손을 대는 게 더 안정감 있는 그립이 나와서 폴드 시리즈의 S펜이 더 위치가 좋은 것 같아요. 아마 일반 S펜의 경우에는 이 평평한 쪽이 자석으로 달라붙어야 되기 때문에 안쪽에다가 버튼을 못 넣은 게 아닐까 추측이 됩니다. 그리고 좀 디테일하게 보면은 약간 차이 나는 부분은 이 펜 쪽의 두께가 좀 차이가 나는데요. 오른쪽에 있는 일반 S펜의 경우에는 끝이 조금 날카롭게 되어 있다 라고 생각이 드는데 폴드 시리즈의 S펜의 경우에는 살짝 뭉툭하다라는 느낌이 듭니다. 그리고 끝에 부분에 어, 무언가 다른 재질로 덧대어져 있는 듯한 느낌이 들어요. 그런데 이게 화면에 대는 촉감의 경우에는 어, 저는 손으로 크게 느끼기는 어렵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딱히 뭐 마찰력이 좀 달라졌다라던가 유리에 대는 듯한 느낌이라던가 막 이런 게 크게 차이는 나지 않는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제 필기감을 좀 살펴볼 거예요. 그립감이 비슷해서 그런지 일반적인 태블릿에서 쓰던 S펜의 필기감과 비슷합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마찰의 정도도 비슷한 것 같고요. 손에 감기는 느낌도 굉장히 비슷해요. 폴드 쓰리는 내부 디스플레이가 펼치면 굉장히 크잖아요. 일반적인 스마트폰의 거의 두 배 가까이 되는 크기라서 굉장히 넓은 편인데, 그러다 보니까 이 필기에 있어서 태블릿을 어느 정도 대체할 수 있겠다 싶습니다.
기존에 스마트폰에 S펜을 쓰던 노트 시리즈의 경우에는 이 S펜이 워낙 얇고 그립감이 좀 별로다 보니까 정말 간단한 정도의 메모만 가능하다, 약간 이런 생각을 지울 수가 없었거든요. 그런데 확실히 폴드 쓰리에 들어간 대화면과 S펜의 조합은 훨씬 그 이상을 보여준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평소에 저는 갤럭시 탭 에스 세븐 플러스를 들고 다니는데 태블릿을 좀 들고 다니기 번거롭다 이럴 때 있잖아요. 충분히 임시적으로 커버가 가능한 정도라고 생각이 듭니다. 물론 아예 공부 용도라던가 아니면 뭐 학습용? 이런 거는 아니라고 생각이 들어요. 필기 용도로서의 요 S펜의 사용성은 노트 시리즈보다는 훨씬 훨씬 좋고, 그리고 태블릿보다는 좀 안 좋다? 뭐 요 정도의 느낌이라고 저는 생각이 드네요. 그래도 만족도가 상당히 높은 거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요 필기감에 있어서 추가로 살펴봐야 되는 점은 기존의 S펜과는 다르게 강하게 누르면 이렇게 펜촉이 들어간다는 점이에요. 그런데 이게 약간은 좀 반쪽짜리 기능이지 않나 싶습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수직으로 누를 때는 이 눌리는 하중에 의해서 잘 들어갑니다. 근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필기를 할 때는 펜을 약간 대각선으로 이렇게 잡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세게 누르더라도 잘 눌리지가 않습니다. 꽤나 의도적으로 눌러야만 들어가는 정도라서 일반 필기 시에는 눌릴 일은 거의 없을 것 같아요. 펜으로 게임하는 사람들, 리듬 게임 같은 걸 한다면 막, 막 이렇게 팍팍팍팍 누를지도 모르니까 그럴 때만 주의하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 폴드 시리즈의 S펜에 대해서 여러 가지 궁금한 사항이라던가 좀 테스트 해보고 싶었던 사항들, 이런 거를 좀 추려봤는데요. 기존에 있던 갤럭시 태블릿에 들어간 S펜이랑 호환이 되는가? 정답은 안 됩니다. 어, 이게 인식은 되긴 해요. 일반 S펜을 갖다 댔을 때 이렇게 갤럭시 폴드용으로 제작된 S펜만 사용하세요. 다른 S펜의 경우에는 화면이 손상될 수 있습니다. 이게 폴드 전용 S펜이 아니라 다른 S펜이구나, 요런 거를 인식을 합니다. 일반 S펜과 동일하게 요 폴드의 S펜의 경우에도 이엠알 방식으로 사용이 되는 것 같아요. 그런데 아마 이 폴드 자체에서 폴드 S펜과 일반 S펜을 구분할 수 있는 그런 뭔가 신호가 있는 거겠죠? 그런데 이게 반대로 폴드 S펜은 일반 갤럭시 탭에서 이렇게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다만 일반 터치는 지원을 하는데 메모 앱에서는 자세히 보시면은 이렇게 지우개로만 작동을 합니다. 그래서 혹시나 싶어가지고 일반 S펜을 폴드 시리즈에다가 사용을 해보니까 버튼을 누른 상태로 갖다 대면은 이렇게 지우개로 작동을 해요. 그러니까 뭐 이런 버튼을 누르고 안 누르고의 차이에서 뭔가 인식하고 말고의 그런 로직적인 차이가 있겠죠. 그리고 두 번째로 궁금한 거는 일반 S펜으로 폴드에다가 사용하면 어떻게 될까? 이런 게 좀 궁금해졌는데 요거는 직접 테스트를 해서 보여드릴게요. 먼저 폴드 시리즈의 S펜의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일정 하중 이상 되면은 이렇게 들어가기 때문에 영구적인 손상이 남지는 않을 거예요. 정말 자세히 보면은 지금 화면에는 안 잡히는 것 같지만 살짝 파임이 생겼는데 요거는 금방 없어질 것 같은 정도의 그 정도의 굴곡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일반 S펜으로 근데 이렇게 꾹 누르면 화면도 강하게 자국이 남고 아마 요거는 변형이 돼서 복구되지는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사실 제가 이거 테스트하기 위해서 지금 이쪽 부분에 한번 꾹 눌러봤는데 어제 누른 결과가 지금 없어지지는 않습니다. 물론 실사용할 때에는 아주 신경 쓰일 정도로 보이거나 그러진 않아요. 그래서 일반 S펜으로 사용하면은 영구적인 손상이 될 수가 있다, 뭐 이 정도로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굳이 이렇게 눌러보시는 분들은 근데 없겠죠. 그리고 세 번째로 궁금한 점은 여기 접히는 부분의 필기감이 어떤지 요게 좀 궁금할 것 같아요. 이쪽 가운데 부분에 필기 잘 됩니다. 이렇게 세로로 그을 때도 잘 되고요. 이렇게 가로로 그을 때도 전혀 무리 없이 그어져요. 다만 이렇게 가로로 그을 때에는 약간 방지턱 넘는 듯한 살짝 굴곡이 느껴지긴 합니다. 근데 실제로 필기를 할 때에는 그렇게 신경 쓰이는 정도는 아니에요. 그냥 가로로 일직선으로 그을 때만 가장 잘 느껴지는 그 정도의 체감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실제로 필기를 할 때에도 이 가운데 부분이 별로 신경이 안 쓰인다, 이런 점도 S펜과 폴드 시리즈가 궁합이 잘 맞는구나, 이런 생각이 드는 요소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이 커버 디스플레이에서 S펜이 사용 가능할지, 커버 디스플레이에서는 요 S펜이 사용이 불가능합니다. 전혀 인식되지 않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궁금한 점은 요 S펜을 부착이 가능한가, 요런 게 좀 궁금했는데 뭐 어디에도 붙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아예 이렇게 따로 들고 다니거나, 보통 폴드 시리즈의 경우에는 워낙 값이 비싸다 보니까 케이스를 대부분 쓰실 텐데 저는 이 사전 예약 받은 요 커버에 사용 중이에요. 근데 약간 옛날 우리 그 갤럭시 아재 감성 그런 느낌이 나는 케이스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단순히 보호 용도 그리고 S펜을 꽂는 용도 뿐만이 아니라 그 외적으로도 S펜과 궁합이 정말 잘 맞는다고 생각이 드는데요. 왜냐면 이렇게 커버를 뒤쪽으로 펼쳐가지고 바닥에다 두면은 필기하기에 딱 좋은 각도로 딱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굉장히 궁합이 좋더라고요. 어, 그런데 이 폴드 커버의 유일한 단점이라고 한다면 이 커버 디스플레이의 부착력이 너무나 약합니다. 이렇게 살짝만 각도가 눕혀 있어도 바로바로 떨어지고 그냥 뭐 살짝 밀어도 그냥 쑥쑥쑥쑥 밀려요. 이게 문제는 이렇게 살짝만 밀리면 지금 이쪽에 엣지 디스플레이 켜진 거 보이시죠? 정말 살짝만 뒤틀려도 화면이 켜집니다. 그래서 이 폴드 쓰리를 가방에 넣거나 아니면은 뭐 주머니에 넣었을 때 굉장히 이런 약한 힘에도 화면이 켜지다 보니까 배터리가 빨리 닳는 듯한 문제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여러분, 이거 어디서 좀 들어본 듯한 문제 아닌가요? 바로 갤럭시탭 정품 키보드 커버. 가방에서 넣고 돌아다닐 때 여기 화면이 좀 켜지면서 배터리가 좀 많이 닳는 듯한 그런 현상이 있었는데 어, 요번 폴드 시리즈에서도 아마 비슷한 그런 배터리 이슈는 있을 것 같아요. 요거는 이렇게 부착력을 좀 높이거나 커버를 열었을 때 화면이 켜지는 이런 설정을 끌 수 있는 게 있었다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근데 이런 설정이 분명히 제 예전에 있었던 것 같아가지고 좀 찾아봤는데 어, 저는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혹시 알고 계신 분 계시다면 좀 댓글로 알려주세요.
자, 오늘은 이 폴드 시리즈와 이 S펜의 궁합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이 조합은 제가 생각했던 것 이상으로 훨씬 더 만족감이 좋았습니다. 원래 처음 출시할 때는 스마트폰에 S펜이 들어가면 뭐 노트 시리즈 정도의 경험을 보여주겠지 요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이게 막상 사용을 해보니까 왜 삼성에서 노트 시리즈를 없애려고 하는지 어느 정도 알 것 같기도 합니다. 뭐 태블릿을 대체할 수 있다? 요 정도까지는 아닌데 간단한 정도의 회의, 그리고 어느 정도 이상의 장시간 필기, 그 정도에서는 훌륭히 역할을 수행할 것 같아요. 이번 새롭게 나온 S펜의 경우에는 폴드 에디션이라는 게 있고 S펜 프로라고 대략 한 십일만 원 정도 하는 제품이 있는데, 이 폴드 시리즈와 태블릿 이거를 전부 다 그 프로 하나로 사용이 가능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것도 구매를 해서 지금 제가 갖고 있는 모든 S펜들이랑 비교를 한번 해볼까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자, 아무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거나 에이트를 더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